네, 땡땡한 대학을 소개할 때 어떤 문장으로 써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저희도 지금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써봤습니다. 청년과 마을의 플랫폼, 네, 땡땡은 대학이고요. 뭐 공공은 대학, 빵빵은 대학이라고 읽으셔도 되지만 O는 대학인데 영영은 대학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 소개랑 사례 같은 것들 이야기 드리면서 어떻게 청년들과 지역이 접속할 수 있는지 좀 상상들 할 수 있는 기회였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부산 출신입니다. 그래서 네, 이 제가 살던 마을에 혹시 여기 부산에서 사셨던 분 계세요? 아, 네, 몇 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살던 집이 여기고요. 파란 기와집이고요. 예, 낮은 집들이 굉장히 많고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커다란 박물관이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저쪽이 넘어가야지 아파트 단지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박물관 오른쪽으로 가면 시장도 있고 여기 학교도 있고 제가 좋아하던 결국 고백하지 못한 첫사랑의 집도 예, 근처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살던 곳에서는 놀고 먹고 배우고 사랑하던 사람들이 다 한 곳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뭐 마을버스를 탈 필요도 지하철을 환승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대학을 서울로 오게 되면서 저기 이제 중랑구에 점을 하나 이제 찍었고요. 그 이후로 전 올해 29살인데 약 10번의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단국대를 다녔는데 공사학번에 다녔는데요. 대학교 건물로 이사 가는 바람에 <laughs> 한남동에서 용인으로 이사 가기도 하는 그런 겪지 못할 경험들도 하게 됐었죠. 그렇게 학교 아르바이트 사무실로 해서 저는 여러 곳곳에 이런 다양한 점들을 찍고 다녔습니다. 마을버스를 탈 필요도 지하철을 환승할 필요도 없었던 제가 2,000원을 내고 빨간 버스들을 끊임없이 타고 다녀냈던 강제적인 이주 생활들 여러 번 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외로웠습니다. 마을을 그리워하고 있었죠. 제가 살고 싶었던 마을, 나는 어디 사람이지? 그런 생각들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땡땡한 대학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읽어야 될지도 모르는 이 모호한 이상한 대학, 뭐 학위는 주나? 학점은 뭐지? 뭐 정규 과정인가? 그런 이상한 학교를 하나 만나게 되었고요. 지금은 이제 마을을 제가 그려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워하는 사람에서 그려가는 사람이 되었죠. 땡땡한 대학, 뭐 어떤 대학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그 전에 개념 같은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을에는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장터도 있고 텃밭도 있고요. 요즘에는 뭐 마을 기업도 굉장히 이제 뜨고 있죠. 도서관이나 놀이방, 복덕방도 있고요. 땡땡한 대학은 마을 배움터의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졌고 그 역할을 제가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2009년도에 여기 마포에서 마포는 대학이 시작이 됐어요. 일본에 있는 시부야 대학과 영국에 있는 School of Life의 배경으로 이제 마포 지역에서 만나고 마포 지역에서 배우고 마포에서 다양한 그런 즐거운 거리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시작이 됐고요. 네, 2010년도에 구로원예술대학도 생겼고, 2011년도에는 강화도 온수리에 또 이제 농촌형 대학이 생겼습니다. 온수리 대학이 생겼고요. 그리고 작년에 땡땡은 대학 연구소가 새로 생기면서 인천 부평 지역의 부평대학과 이제 부천에 부천창조대학이 생겼고요. 얼마 전에 이제 성북 지역에 성북은 대학이 생겼어요. 그렇게 지금은 한 곳의 연구소와 총 6개의 지역 대학들이 운영되고 있고요. 이 외에도 그 자체 발광형이라고 하는 여러 여러 대학들이 있는데요. 뭐 관악은 요리대학이라든지 합천 스마트폰 대학이라든지 인천의 이제 청춘 레알 대학, 레알 청춘 대학이라든지 등등등 여러 대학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양한 지역들에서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을 것만 같은데 어떤 일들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땡땡한 대학은 누구나 가르치고 어디서나 배우는 마을 배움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25회를 운영한 복덕방 사장님이 25 너희에게 해주는 월세방 컨설팅 같은 수업을 열기도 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증금이 잘 안 떼이는지, 단순히 그냥 인테리어가 좋다고 해서 좋은 집이 아니다, 뭐 마을버스 이런 거 다 확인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부동산에서 열리는 수업들, 네, 이렇게 뭐 짜장면 같은 것도 시켜 먹으면서 하기도 하고요. 네, 강화도에 가서 진정한 막걸리를 배우는 건 발효부터 마시고 난 뒤 숙취까지 배우는 것이 진정한 막걸리다. 네, 이런 수업들도 열리기도 하는데요. 뭐 여기는 100년 된 양조장인데 간판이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톱이랑 망치 보이시죠? 길바닥에 버려진 나무판으로 이렇게 간판도 만들어 드리기도 했었고요. 네, 이건 구로에서 했던 건데 장어집 사장님이 장어처럼 유해지는 룸바 교실, 네, 이런 거를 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수업들일까 뭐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 장어집 사장님 인터뷰 영상 하나 가져왔거든요. 먼저 이거 하나 보시고 계속 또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댄스 스포츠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항상 걷는 것도 댄스 스포츠처럼 걷고 있어요. 장사보다 댄스 스포츠를 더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장사를 막 꼴등하게 해가지고 대박을 나게끔 해야 되는데 장사는 한 30% 생각하고 댄스 스포츠는 한 60%, 70% 생각하고 있으니까 좀 요즘 손님이 많이 없네요.
뭐 그 지역에 사는 선생들을 모셔다가 지역민들이 그분한테 뭔가를 좀 뭐 배운다든가 이런 걸 계획을 하고 있길래 나도 이렇게 댄스 스포츠를 한 15년 정도 했는데 뭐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 그런 걸 내가 이제 그 청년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뭐 한 두 달 안에 그런 장소를 섭외를 해가지고 나한테 연락이 왔길래 나는 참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그런 장소 섭외하기가 참 쉬운 게 아닌데 전단지 같은 것도 막 동네에다가 몇백 장씩 뿌리고 그래가지고 인원을 모집하는데 참 열의가 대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나도 생각을 달리해서 열심히 이왕 이렇게 된 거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일 수업이 있는 날은 제가 절대 술을 안 마십니다. 왜냐하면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고 또 학생들한테 뭐 술 먹는 이 냄새를 풍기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내일 수업이 있다 그러면 오늘 저녁부터 좀 약간 긴장을 하죠. 긴장을 하고 보통 제가 10시 반, 11시에 일어나는데 그때는 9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런 부지런함, 또 내 삶에 활력소를 느끼더라고요. 활력소를.
굉장히 재밌죠. 예, 이분은 아쉽게도 아까 영상에 보셨지만 손님이 너무 없어서 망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laughs> 너무 수업만 열어드리고 장사에 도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기도 한데, 예, 지금 새로운 업종을 찾아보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그 지역에서 우리가 배울 만한 것들, 또 숨겨진 재능들 계신 분들 발견해서 청년들이 배우기도 하고, 그런 또 이렇게 지역의 주민들이 배우기도 하는 수업들을 많이 열기 시작했고요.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우리 재밌는 거 좀 놀자, 그리고 또 재밌는 거 좀 일 좀 해보자 라고 이제 했었는데요. 그래서 땡땡 대학은 놀거리, 일거리를 만드는 청년 배움터이기도 하다. 어떤 것들을 하냐면요. 예, 아파트 단지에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뭐 보일러실 들어가는 길인데요. 예, 코끼리 벽화들을 만들기도 하는데 여기 이렇게 어린이들이랑 하잖아요. 저희도 뭐 벽화 같은 거 그려본 적 한 번도 없고 어떻게 그릴지도 몰라서 막 페인팅도 안 배웠고 그랬는데 어린이들이 더 잘 그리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생뚱맞게 우리 그림 그리고 싶어, 어디 그릴래? 이러다가 이제 아파트 보일러실 앞에도 그리기도 하고요. 청년들끼리 이거는 이제 마을 출장대학이라는 건데, 강화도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청년들이 별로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다른 대학들하고 연결돼서 청년들이 지역을 만나게 할까 고민하다가 마을 출장대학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부천창조대학 친구들이 지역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지역민들 인터뷰하고 뭐 구술사 듣고 그래서 잡지 만드는 것들을 했었던 건데요. 뭐 어떻게 하면 좀 친해질 수 있을까라고 해가지고 이제 개구리 탈들을 쓰고 할머니를 만났던 거고요. 아까 이제 일찍 오셨던 분들은 여기 영상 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배우고 놀고 일하다 보니까 저희에게 직접 일을 맡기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저희도 어떻게 하면 먹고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 뭐 공모사업이라든지 지원사업 같은 것들도 많이 따보면서 이제 그런 기획사업들을 이제 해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땡땡은 대학은 마을의 문제를 이렇게 창의적으로 푸는 커뮤니티 문화 공작소가 되었어요. 이렇게 장터 같은 걸 열기도 하고, 여기는 그 부천의 송내역 앞에 있는 투나 쇼핑몰인데요. 그래서 그 앞에서 했다고 해서 이제 투나 잇이에요. 그 쇼핑몰이 굉장히 옛날에 이제 밀리오레처럼 잘 되는 곳인데 지금은 이제 그 도심 공동화 현상 때문에 되게 슬럼화가 돼서 40%나 공실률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재생해 볼 수 있을까? 우리가 공간 전문가도 아니고 비즈니스 전문가도 아니니까 뭘 어떻게 하면 사람을 모을 수 있을까? 그래서 아, 그럼 축제를 열자. 그러면 사람이 많이 오지 않겠나? 이름 뭐로 하지? 아, 맞다. 투나 앞에서 하니까 투나에서 it 아이템을 고르세요. 그래서 투나 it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되게 담배꽁초도 많고 포장마차 많던 공간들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펼쳤더니 한 2,000여 분 정도 나오셔서 즐거워하셨던, 그래서 이후로부터는 축제나 장터 기획 사업으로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됐고요. 이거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인터뷰도 하고 지역민들 이야기도 만나면서 하다 보니까 매거진 같은 것들 많이 만들게 되었어요. 이거는 두 군데 다 이제 다른 시장 잡지인데 이렇게 시장에서 지역 주민들 만나고 상인분들 만나서 잡지를 만들면서 아, 이렇게 지역 문화들이나 이야기 스토리 발굴할 수 있는 컨텐츠 제작할 수 있는 능력들도 청년들에게 이미 있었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되어서 이런 것들을 하면서 돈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세 가지 요약 보시면 땡땡은 대학은 마을 배움터, 청년 배움터, 문화공작소, 뭐 이후에 사업 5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땡땡은 대학은 아까 이제 설명해드렸던 걸 간단하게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해보면 배우려고 뭔가를 왔어요. 근데 우리는 배우는 게 놀면서 일하면서 배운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문화공작소로서 돈 버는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결국 이런 과정들이 큰 배움들로 다 연결되는, 그래서 진짜 땡땡은 대학인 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많이 소개할 때 땡땡은 대학은 엉덩이가 아닌 발바닥으로 배운다라고 많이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대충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땡땡 대학에 일하는 사람을 문화기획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마을 활동가라고 부르기도 하고 사회적 기업가, 뭐 커뮤니티 매개자, 뭐 구술사 전문가라고 부르기도 하세요. 그래서 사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세요. <laughs> 너 뭐하니? 그러면 어떤 때 또 시장 가서 일하기도 하고 어떤 때 또 쇼핑몰 가서 뭐 장사하냐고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런 다양한 일들, 지역에서 필요하고 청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그냥 닥치듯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스로를 부르기를 순례라고 부르는데요. 그 뜻은 지역에서 꼭꼭 숨어있는 사람들하고 자원들을 찾아서 재미난 일, 만나는 일, 먹고 사는 일을 만드는 땡땡땡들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땡땡은 대학의 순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이렇게 나름 웃으시고 재미있으셨을 것 같은데 땡땡은 대학의 순례가 되는 것은 저희 회사에 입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사장님이 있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누구든지 순례가 될 수 있는데요. 순례가 되는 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올해 6월 말쯤에 구로예술대학과 성북에서 두 가지 그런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시작할 텐데요. 구로시장을 기점으로 해서 마을 만들기 학과랑 축제 만드는 거 하나 할 거고요. 성북에서는 이런 산미교실이라고 재미, 의미, 백미가 있는 커뮤니티 아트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장 있으셔도 되고 휴학생이셔도 되고 마음만 있으시면 그냥 블로그에 와보셔서 보셔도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지역에서 지금 없는 지역이 굉장히 많잖아요. 금천, 관악, 광진, 성동 이렇게 많잖아요. 마음껏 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접속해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재수없게 쳐다보고 있는데 얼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에 <laughs> 들어오시면 정보가 있습니다. 네, 제 이메일과 3020 땡땡땡땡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청년과 지역의 플랫폼 땡땡은 대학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